어, 제가 이 강의를 이제 미국 동부를 근 이, 두, 이 년을 돌았습니다. 돌고 이제 서부 왔는데요. 이제 한인들 사이에서 이 강의를 많이 요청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여기 계신 어르신들, 어르신들께서 미주사에 이민 오셔가지고 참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뿌리를 다 내렸는데 지금 이제 뉴욕이라든지 워싱턴을 다녀보니까 위기가 어떤 위기가 다 나오느냐 하면 그렇게 여러분들, 이 어르신들이 고생해가지고 토대를 다 만들어 놓고 미주사회에 자리 잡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정작 여러분들의 이 세, 삼 세들이 한국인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위기의식을 느끼고 이러다가는 한국인들은 이제 미국에서 없어졌다. 이게 이런 위기의식을 많이 느껴가지고 이 강의를 요청을 많이 들어옵니다. 어떤 뭐 워싱턴 사회에서는 어떤 일까지 벌어졌냐면 제가 남가주 이게 이전에 하기 위해서 남 가보니까 엘에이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보면요. 이번 남가주 대학에서 한인들 학생들이 약 팔십 몇 명이 약물 중독으로 죽었답니다. 학생들이. 그런 사건도 있고 보면요. 워싱턴 사회에서는 과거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분이 아마 여기 계신 어르신들은 그런 생각이 없을 겁니다. 어떤 한인, 한국인 한 분이 자기 자식을 미국의 주류사회에 성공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어릴 때부터 한국어도 안 가르치고 오직 영어만 가르쳤답니다. 한국 사람 만날 필요도 없고 한국어도 쓰지 마라. 그 쓰는 순간에 너는 미국 사회에 성공 못한다. 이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한국 사람들 만나는 거 다 차단시키고 한국어 쓰는 것도 다 차단시키고 영어만 오직 성공 이렇게 써가지고 나중에 어디까지 갔냐면 하버드대 우등 졸업까지 시켰답니다. 최고의 스펙을 가지게끔 해가지고 성공을 시켰는데 야, 하버드 우등 졸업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래가 창창하죠. 그런데 이제 대기업에서, 미국의 대기업에서 그 친구를 부르, 부르랍니다. 이렇게 불러가지고 당신을 쓰고 싶다. 쓰는 이유가 뭐냐? 그 면접관이 누구냐면 유대인이 나왔답니다. 유대인이 나와가지고 부르면서 야, 보니까 뭐 초등학교, 우리 말한다면 말한다면 초등학교부터 쭉 해가지고 하버드 때까지 최고의 스펙, 뭐 우등생으로 졸업을 다 했으니까요. 얼마나 뭐 나름대로 뭐 자긍심이 크겠습니까? 그래서 유대인이 불러놓고 야, 친구 보니까 너무 말 그대로 엘리트 코스로 밟아왔다. 그래서 우리 대기업에서 당, 너를 쓰고 싶다. 쓰고 싶은데 이유가 뭐냐? 한국의 이 기업을, 우리가 기업이기 때문에 한국과 연결돼 가지고 더욱더 많은 이익을 남기고 싶어가지고 당신을 한국에 파견시켜 가지고 쓰고 싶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당신을 보니까 최고의 스펙을 가지고 왔는데 한국에 보내면 참 돈을 많이 벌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뭔 이야기 했냐면, 그래서 당신을 꼭 우리가 우리 회사에서 채용시키고 싶은데 한국의 역사나 문화에 대해서 내한테 소개를 좀 해달라.
그 친구가 어떻게 된지 아시겠죠? I don't know. 한국어 자체를 몰라요. 한국어 자체를 모르고 그냥 I don't know. 역사 문화도 아예 모르고, 왜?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어머니가 아예 한국인, 한국 문화는 아예 저 천대시 해가지고 아예 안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어떻게 떨어지냐면 그 친구가 그 대기업에 일 번으로 합격을 해야 되는데 일 번으로 불합격 처리를 당해버렸습니다. 그 친구가 엄청나게 충격받았죠. 왜? 자기는 미국에 와서 최고의 엘리트 코스를 밟아서 하버드 대학까지 우등 졸업을 해가지고 이 대기업에 가면 내가 최고로 일 번으로 합격해가지고 최고의 인재가 될 줄 확신하고 왔는데 정작 어떻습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불합격 처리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집에 가가지고 부모님께 대들었다는 거예요. 왜 나한테 어릴 때부터 한국어를 금지시키고 한국의 문화라든지 이런 걸 왜 나한테 안 가르쳐줬냐고. 현실에 나가보니까 미국 사회 가보니까 주류 사회로 스펙 줬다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당신은 한국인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묻는 게 미국에서 당신이 아무리 날고 기더라도 뭐다? 미국 사회에서는 당신은 한국인이다 이거예요. 그럼 뭐냐? 최소한 한국인으로서 역사나 문화나 언어를 알아야 되는데 왜 당신은 모르느냐? 유대인 면접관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불합격 처리해보니까 그 친구가 부모님들에게 대들고 덤벼들고 나중에 어떻게 해버렸냐? 자살해버렸습니다. 그 사건이 워싱턴 사회에 알려지면서 일 세대 되시는 어르신들이 엄청난 위기의식을 느꼈다는 거예요. 야, 이러다가는 큰일 나겠다. 뭐 나름대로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그렇죠. 열심히 와서 실력만 좋으면, 좋으면 미국에서 써줄 줄 알고 나를 받들어 줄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인종차별 당하고 민족차별 다 당하잖아요. 그 현실을 보고 나서 나중에 엄청나게 빼지르게 느끼는데 이 친구는 미국 사회에서 자라다 보니까 그게 자기도 성공할 줄 알고 그리 갔는데 그렇게 인생에 가장 큰 어떻습니까? 충격을 받고 자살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워싱턴 사회에서는 어떤 일이 발, 발생했느냐? 야, 이러다가는 우리 일 세대를 빼빠지게 와서 고생시켰지만은 이게 고생하면서 틀을 닦아놨지만은도 결국은 이 세, 삼 세는 없다. 내가 내 자식이 이 세, 삼 세가 한국인이 아니라면 내가 미국 사회에 몰라 사느냐? 이런 어떻습니까? 나름대로 참 허무감이 들어가지고 야, 이제 한글 교육만 가지고는 안 된다. 왜? 한글도 안 써버리잖아요. 한글 학교 와가지고 몇 마디 하다가 나가면 영어 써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버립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미국에 있는 모든 다른 나라에 온 민족들이 미국에 오면 다 자기가 민족이라는 걸 다 버리고 같이 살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현실은 아주 냉정하지 않습니까? 자연, 중국 사람들, 뭐 인도 사람들, 일본 사람들 여기 미국 사회에 오면 어떻게 됩니까? 똘똘 뭉쳐가지고 자기들 사회를 만들고 미국 사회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게끔 나중에 정치인까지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거꾸로 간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미국 사회가. 한국 사회, 한국 사람들 미국에 와서 성공을 조금 하면 어때요? 이게 한국인들이 더 똘똘 뭉쳐야 되는데 돈 좀 벌으면 어디 갔는지, 어디 가서 사는지를 모른답니다. 왜? 돈 벌었다고 어디 가서 다 짱박이가 산다는 게 속된 말로.
그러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미국 사회에서 한국인들의 영향력이 계속 줄어들고 나머지 다른 나라에서 온 민족들은 어떻습니까? 중국, 일본, 뭐 여러 민족들은 어떻습니까? 미국 사회에 더욱더 토대를 높이 가고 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렇게 된다면 미국 사회에서 한국인들은 어디로 가야 되느냐? 결국은 이 세, 삼 세들에 대해서 역사의식이라든지 한국인들의 정체성을 깨어놓지 못한다면 어때요? 똑같은 아마 우리 여기 미국 사회에서 한국인들은 없어질 겁니다. 없어져 버리고 그냥 아, 뭐 한국이란 자체도 모를 겁니다, 보면. 그래서 이런 위기의식 때문에 이 한글뿐만 아니라 한국인들의 역사, 역사를 반드시 가르쳐야 되는데 이런 역사 교육을 좀 시켜달라 해가지고 많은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계속 미주사회, 동남아까지 한인들, 우리 동포들이 계시는 곳에는 가서 이 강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강의 내용을 보시면 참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 아마 여기 계신 분들 한국인 부정하는 분 없죠? 나는 일본인이다, 나는 중국인이다 하는 사람 없죠? 아마 여기 오신 분들 전부 다 백 퍼센트 한국인일 겁니다. 이걸 잊지 마셔야 하고, 중요한 거는 뭐냐? 이 한국인이라는 역사적 긍지라든지 민족적 자부심을 어떻습니까? 여러분대에서 간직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 세, 삼 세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뭘로 가르치실 겁니까? 한글만 한다고? 아닙니다. 몸이 있으면 뭐가 들어야 되겠습니까? 정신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뭐냐? 한국인으로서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르쳐야만 여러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희생하면서 터 닦아놓은 이 미국 사회에 다음에 한국인들 미래가 열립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때요? 역사에 사라진 민족처럼 우리 민족도 미국 사회에서 그냥 없어져 버릴 겁니다. 이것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오늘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